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빗자루의 보은 이야기를 들고 왔습니다. 작가분은요, 크리스 반 알스버그 크리스 반 알스버그 그리고 서애경 선생님이 옮겨주셨습니다. 출판사는 달리. 이게 빗자루 모양이 되게 독특하죠? 우리나라 빗자루는 어떻게 생겼는지 여러분 아시는지 잘 모르겠는데 어르신들은 아시겠죠? 자, 빗자루의 보은 이야기입니다. 사실 무화과도 재밌는데 제가 무화과를 들고 왔었던 것 같은데 이 빗자루의 보은이네요. 친구 모리스 센탁에게 바칩니다. 친구? 모리스 센탁은 제가 알기로는 어마어마한 옛날 어르신인데 그림책 작가로서는. 빗자루 보은 이야기 들려드릴게요. 마법 빗자루가 천년만년 하늘을 날 수 있는 것은 아니랍니다. 마법 빗자루도 나이를 먹죠. 제 아무리 뛰어난 마법 빗자루도 언젠가는 하늘을 날 수 없게 되는 날을 맞습니다. 다행히 이런 사고가 하루아침에 일어나지는 않습니다. 마녀라면 마법 빗자루가 천천히 힘을 잃어가는 낌새를 느끼죠. 한때는 마녀를 하늘 높이 재빨리 뛰어 올려주던 폭발적인 힘이 점점 약해진답니다. 땅 위에서 도움닫기를 하는 시간도 점점 길어지죠. 한창 때 매 같은 새는 거뜬히 따돌리던 날쌘 빗자루가 느릿느릿 날아가는 기러기 떼도 따라잡지 못합니다. 이런 일이 거듭되면 마녀는 이제 늙은 빗자루는 치워버리고 새 빗자루를 마련해야 할 때라는 것을 깨닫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일은 아주 드물지만 마법 빗자루가 아주 예고 없이 갑자기 힘을 잃고 마녀를 태운 채 땅으로 곤두박질 치는 일이 일어났습니다. 옛날 어느 쌀쌀한 가을밤에 일어난 일입니다. 지금 딱 요, 요맘때 철이면 되겠네요. 그죠? 오, 이런, 이런. 어떡하면 좋아요. 공중에서 음, 세상에 모자도 떨어지고 망토도 떨어지고. 응? 교교한 달밤에 웬 시커먼 망토가 뱅글뱅글 돌면서 땅으로 곤두박질 쳤습니다. 마녀가 힘이 빠진 빗자루를 타고 날아가다가 작고 하얀 시골집 앞에 떨어진 거죠. 그 집은 남편을 잃고 혼자 된 미나쇼라는 과수댁이 살고 있는 집이었죠.
동틀녘의 과수댁은 마녀가 자기 집 채마밭에 쓰러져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마녀는 피멍투성이가 되어서 몸을 추스릴 수도 없을 지경이었죠. 과수댁은 겁이 났지만 마녀를 집 안으로 데려와서 침대에 뉘었습니다. 과수댁은 인정 많은 아낙이었던 거죠. 마녀는 과수댁더러 커튼을 좀 닫아달라고 하더니 시커먼 망토로 몸을 꽁꽁 감싸고 깊이 잠이 들었습니다. 하루낮 하루 저녁을 그야말로 죽은 듯이 잠을 잤습니다. 이윽고 한밤이 되자 마녀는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피멍 자국은 씻은 듯이 사라져 있었습니다. 마녀는 침대에서 일어나서 살금살금 집안을 돌아다녔죠. 과수댁은 깜부기 불만, 깜부기 불만 깜빡거리는 난로 옆 의자에 앉아서 잠이 들어 있었습니다. 마녀는 무릎을 꿇고 빨간 불씨가 남아있는 숯덩이를 맨손으로 집어들었습니다. 마녀는 밖으로 나와서 삭정이와 낙엽을 긁어모아 불을 지피고 머리카락 한 올을 뽑아 타오르는 불길에 떨어뜨렸습니다. 불길은 탁탁 씩씩 소리를 내며 시퍼런 혓바닥을 날름거렸죠. 얼마 안 있어 마녀의 머리 위로 웬 시커먼 망토가 날아들었습니다. 친구 마녀가 나타난 거죠. 친구 마녀는 천천히 빙글빙글 돌더니 불길 옆에 내려앉았습니다. 두 마녀는 몇 마디 말을 나누었죠. 마녀는 자기가 타고 온 빗자루가 떨어진 채마밭을 손짓으로 가리켰습니다. 두 마녀는 친구 마녀가 타고 온 빗자루에 나란히 올라타고 나무 꼭대기 너머로 사라졌죠. 과수댁은 잠에서 깨어나 손님이 사라진 것을 알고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녀는 신통력 있는 사람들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으니까요. 과수댁은 손님이 두고 간 헌 빗자루를 보고도 놀라지 않았습니다. 마법의 힘이 사라진 빗자루 같아 보였으니까요. 그 빗자루는 부엌에서 쓰는 보통 빗자루와 하나도 다를 게 없는 물건이었거든요. 과수댁은 빗자루로 집안을 두루두루 쓸어보고 나서 쓰던 빗자루보다 더 좋을 것도 더 나쁠 것도 없는 빗자루라고 판단합니다. 어느 날 아침, 과수댁이 침대에 가만히 누워있는데 부엌에서 무슨 소리가 들리는 거예요. 과수댁은 부엌을 살짝 들여다보고 뭔가를 발견하고는 가슴이 두방망이질을 쳤죠. 빗자루가 저 혼자 부엌 바닥을 쓸고 있는 거예요. 빗자루는 잠깐 빗질을 멈추고 과수댁 쪽으로 돌아서더니 하던 일을 계속하네요.
과수댁은 처음에는 기절하는 줄 알았죠. 하지만 빗자루가 해를 끼칠 것 같진 않았답니다. 해를 끼치기는커녕 좋은 일을 하고 있었죠. 하지만 안타깝게도 빗자루는 하루 종일 바닥을 쓰는 일만 했답니다. 그날 저녁, 과수댁은 마음이 뒤숭숭해질까봐 빗자루를 골방에 집어넣고 문을 잠갔어요. 하지만 빗자루가 한 시간이 넘도록 문을 두드려대자 과수댁은 어쩐지 죄를 짓는 것만 같아서 빗자루를 꺼내줬어요. 과수댁이 침대에 누워있는데 빗자루가 방바, 방마다 돌아다니면서 바닥을 쓸고 또 쓸어대는 소리가 들린 거예요. 과수댁은 빗자루가 다른 일도 할 수 있을지 알고 싶어졌죠. 이튿날 아침 과수댁은 빗자루를 집 밖으로 끌어내서 빗자루의 재주를 알아낸 거예요. 빗자루는 일머리가 아주 뛰어났대요. 한 번만 가르쳐도 척척 배우고 곧 빗자루는 장작을 패고 물을 깃고 닭모이를 주고 풀밭에 풀어놓은 소를 몰았대요. 그뿐인가요? 간단한 피아노 곡도 치게 됐대요. 우와, 대박이네요. 과수댁 이웃에 스피베이 시내가 살고 있었는데 한 주가 지나지 않아 빗자루가 그 집 사람들 눈에 띈 거예요. 과수댁의 이웃이라고는 길 건너에 있는 그 집뿐이었거든요. 스피베이 시내는 자식이 여덟 명 있었는데 아들 하나가 먼저 빗자루를 본 거죠. 아들이 아버지에게 빗자루 일을 일러 바치자마자 스피베이 씨는 냉큼 길을 건너와서 과수댁 집으로 들이닥쳐 다짜고짜 문 거예요. 그 말이 사실이요? 과수댁 내 빗자루가 그렇게도 대단한 물건이었을까요? 과수댁은 예, 맞아요. 얼마나 일을 잘하는지 몰라요 하고 대답한 거예요. 과수댁은 이웃집 사내에게 마녀가 빗자루를 두고 간 일이며 빗자루가, 빗자루가 한 일을 음, 낱낱이 들려주고 사내를 뒤란으로 데려갔죠. 빗자루는 뒤란에서 힘센 장사처럼 장작을 패고 있었습니다. 스피베이 씨는 못 볼 꼴을 본 사람처럼 말했죠. 저런 요망한 것이 있나. 에잇, 요망한 것. 저건 요물이네. 빗자루는 하던 일을 멈추고 도끼를 움켜쥔 채 폴짝폴짝 뛰어서 과수댁과 사내가 있는 쪽으로 다가갔죠. 사내는 분을 참지 못해 얼굴이 벌게져서 휙 몸을 돌려 집으로 줄행랑을 놓았습니다. 곧이어 멀리 사는 사람, 마을 사람들도 빗자루 이야기를 듣고서 과수댁 집으로 찾아온 거예요. 빗자루를 본 사내들은 대체로 빗자루를 요물이라 여기는 듯 했죠. 하지만 아낙네들은 빗자루가 집안일을 잘 거들어주고 한 번에 건반 하나밖에 누르지 못하지만 피아노도 썩 잘 치는 걸 맞다고들 했죠. 어느 누구도 빗자루를 보고 스피베이시만큼 치를 떨진 않았어요. 스피베이시는 저런 사악한 것이 있나, 저 요물이 우리 마을에 있으면 후회할 일이 생길 거요 하고 떠벌리면서 귀가 얇은 사람들을 들쓰셨죠.
며칠 지켜봐도 빗자루는 아무 꿍꿍이 없이 열심히 일을 하는 것 같았죠. 빗자루는 여러 가지를 배웠지만 비질을 정말 가장 좋아했어요. 아무리 신통해도 빗자루는 빗자루였던 거죠. 과수댁집 둘레에는 쓸어낼 티끌도 없을 때가 있었거든요. 그럼 빗자루는 과수댁내와 스피베이시네를 가르, 가르는 길로 폴짝폴짝 뛰어가 나갔죠. 길바닥엔 먼지가 자욱했죠. 빗자루는 그 길에서 빗자루를 태어난 기쁨을 몇 시간이고 흠뻑 느꼈대요. 어느 날 오후 스피베이신의 아들 둘이 개를 데리고 길을 걷고 있는데 빗자루, 빗자루가 길바닥에서 즐겁게 비질을 하고 있었죠. 두 아이는 빗자루를 발견하고 빗자루가 길가로 깨끗이 쓸어 모아놓은 돌멩이들을 다시 걸, 길 쪽으로 걷어찼어요. 빗자루는 아이들을 무시하고 그 자리를 피해 길 다른 쪽을 쓸었죠. 하지만 아이들은 빗자루를 그냥 두지 않았답니다. 못된 말로 놀려댔죠. 그래도 빗자루가 아랑곳하지 않자 아이들은 막대기를 하나씩 주워와서 빗자루를 탁탁 치기 시작했어요. 마침내 빗자루가 비질을 멈췄습니다. 빗자루는 아이들 쪽으로 몸을 돌리더니 아이들의 머리통을 세게 후려쳤어요. 두 아이는 땅바닥에 쓰러져 울고 짜고 야단이 났죠. 빗자루가 폴짝폴짝 뛰어가는데 이번에는 스피베이시가 음, 스피베이신의 개가 뒤쫓아가서 사납게 크르렁대더니 빗자루 소를 물어뜯었어요. 두 아이가 소리쳤죠. 그놈 잡아! 덩치가 작은 개는 몸을 날려서 빗자루를 물었습니다. 하지만 개는 오래 버티지 못했죠. 그날 저녁 스피베이시가 마차를 몰고 과수댁집으로 찾아왔어요. 스피베이시는 혼자가 아니었죠. 마을에서 온 세 사내가 마차에 함께 타고 있었거든요. 스피베이시는 기다란 말뚝과 오래, 오랏줄도 마련해 가지고 왔답니다. 스피베이시는 과수댁집 문을 쾅쾅, 쿵쾅쿵쾅 두들겼어요. 과수댁은 문을 열고 밖을 내다보고 겁에 질렸죠. 스피베이시가 말했죠. 빗자루를 차지하러 왔소. 헉! 빗자루를 처치하러 왔소. 그 요망한 것이 우리 아들놈들을 때리고 우리 개한테는 더 끔찍한 일을 저질렀소이다. 그 가엾은 짐승의 행방은 알 길이 없어요. 없었어요. 과수댁은 세 사내의 얼굴을 보고 빗자루를 내주지 않으면 물러날 자들이 아니라는 것을 알았죠. 과수댁으로서는 사내들을 막을 힘이 없었던 거예요. 잠깐 동안 과수댁은 아무 말 없이 서 있다가 대답했죠. 댁들 말이 옳아요. 빗자루가 그런 짓을 했다 하니 없애야겠죠. 과수댁은 앞장서서 부엌으로 갔어요. 과수댁은 조그만 소리로 여기서 자고 있어요 하고 말하면서 골방을 가리켰어요. 조심스럽게 다루면 깨지 않을 거예요. 사내들은 빗자루가 얼마나 힘이 센지 알고 있었던 터라 과수댁의 말이 맞기만을 빌었습니다.
사내들이 골방문을 열자 잠에 취한 빗자루가 드러났습니다. 사내 하나가 빗자루를 들어 조심조심 말뚝에 붙이자 두 사내 빗자루를 오랏줄로 꽁꽁 묶었습니다. 사내들은 빗자루를 붙들어 맨 말뚝을 땅에 박고 그 둘레 밀짚, 밀짚을 쌓아 올렸죠. 스피베이시가 불을 붙였습니다. 순식간에 불길이 붙고 빗자루는 재가 되었습니다. 과수댁의 집은 곧 예전과 같은 생활로 돌아왔죠. 스피베이시도 개를 찾았습니다. 개는 배를 골았으나 건강한 상태였죠. 그동안 가문비 나무가지에 걸려 있었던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아침 과수댁이 이웃들을 찾아 깜짝 놀랄 일을 알렸죠. 빗자루 귀신을 보았다는 거예요. 눈처럼 새하얀 빗자루 귀신이 밤에 도끼를 들고 숲속을 누비고 다닌다는 겁니다. 스피베이시는 과수댁의 말을 믿지 않았어요. 하지만 보름달이 뜬 그날 밤 스피베이시는 창밖을 내다보며 보다가 허연 빗자루 귀신이 숲에서 나와 자기 집 둘레를 돌고 있는 것을 알아차렸죠. 빗자루 귀신은 이튿날 밤에도 다시 나타나서 스피베이시네 집 둘레를 더 가까이 돌았습니다. 그 이튿날 밤에도 다시 나타나 도끼로 스피베이시네 집을 똑똑 두드렸죠. 음, 이렇게 말입니다. 이튿날, 이튿날 아침 스피베이시네는 마차에 감, 값나가는 살림살이 몇 가지만 싣고 아이들을 태웠습니다. 스피베이시는 과수댁에게 같이 가자고 설득했죠. 하지만 과수댁은 여기 남겠다고 했습니다. 과수댁은 마차가 떠날 때 길까지 나와서 손을 흔들어 주었죠. 당신 정말 대단해요. 스피베이시는 큰 소리로 외쳤죠. 그날 저녁 과수댁은 난로 옆 의자에 앉아 깜빡 잠이 들었습니다. 과수댁은 음악을 듣고 있었어요. 한 번도 건반 하나를 누르는 한 번에 건반 하나를 누르는 간단한 피아노곡. 누군가 과수댁의 어깨를 부드럽게 토닥여 잠을 깨웠습니다. 과수댁은 고개를 들어 빗자루를 보고 미소를 지었죠. 귀신이 아니라 과수댁이 마련해준 하얀 페인트 매트를 입은 빗자루였습니다. 과수댁이 말했죠. 참 잘 치는구나. 빗자루는 몸을 구부려 점잖게 인사를 하더니 난로에 장작을 집어넣고 다른 곡을 연주했습니다. 빗자루의 보은이네요. 여러분 재밌게 보셨나요? 저는 살짝 졸려왔어요. 음, 아무튼 오늘은 즐거운, 아니 기분 좋은 꿈을 꾸시길 바라면서 오늘도 즐거운 하루가 되셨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여러분. 그럼 다음 내일 즐거운 하루를 보내시기를 빌게요. 감사합니다.